네, 안녕하세요. 영선크린테크입니다. 탑승식 건식 청소차입니다. 어, 내일 이제 나가려고 이제 상차를 하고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건식 청소차 울산입니다. 울산. 울산에 있는 현장인데 앞전에는 습식으로 사용을 했는데 이번에는 또 건식이 필요하다 하셔가지고 또 건식으로 갑니다. 여기도 똑같은 장비가 있죠. 요거는 얼마 전에 이제 임대가 끝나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전체적으로 또 유지보수하고 있는 중이고, 이제 다른 한 대가 일 호, 일 호기가 또 나갑니다. 여기 일 호기 있죠. 일 호. 현장으로 이제 가기 전에 상차하면 되는데 미리 실어 놓으려고 합니다. 와, 근데 여섯 시가 조금 넘었는데 벌써 컴컴하다, 그죠? 어, 밖에 외등을 트-, 켜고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외등을 켜고, 외등도 하나 더 켜야겠네요. 어두워서 밝게 켜야겠죠. 여기는. 외등을 켜니까 좀 밝죠. 와, 여섯 시가 조금 넘었는데 이제 해가 점점 짧아집니다. 그죠? 이렇게 상차를 해서 또 내일 어떤 현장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갔다 왔는데 이제 건물이 다 지어졌나 봅니다. 지어지고 먼지가 많아서 청소하고 또 뒤에 또 습식을 이용을 하신다고 합니다. 앞전에는 습식을 또 잠깐 이용을 하셨는데 울산 현장으로 이동을 하셔가지고 감사하게 또 저희를 또 찾아주셨습니다. 내일 현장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팬 캐래 전에 팬 밑으로.
밑으로 위로.
네. 요 위에는 한 번씩만, 아, 예, 예, 탈 때 한 번씩만, 십 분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돼.
틀 때, 틀 때.
예. 이렇게 해서 전진해서 쭉 가시면 돼요. 네, 이렇게 이제 건식 현장입니다. 지금 면갈이 하고 있죠. 여기는 지금 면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분진이 굉장히 많죠. 예, 이렇게 청소 지나간 자리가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현장이 넓죠. 이렇게 요, 요 물류센터입니다. 물류센터 지금 신축을 하고 있어서 아주 넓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는 나중에 건식을 하시고 나서 전원 교류를 할 때는 네,
솔, 솔, 아, 이거 같이 눌려야 된다 그랬다.
어떤 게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솔, 솔.
자동으로. 절반 이상 올라갔을 때 이제 얘를 이제 뒤집어서 쓰레기를 버려야 되잖아요.
좀 됐을 때.
예, 요거 이제 옆에 거.
요것도 눌리고, 밑으로.
예. 위로, 위로. 그럼 이게 이렇게, 이렇게 밑으로 하고 뒤집어지면 쓰레기가 확 버려지니까, 예, 버리는 가우스에 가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면 돼. 그럼 다시 원상태로, 다시 원상태로 하셔가지고 다시 내려오면 돼요. 예. 예, 그런 식으로. 이 호퍼가 자동이기 때문에 편해요. 이렇게 버리는 곳, 한 곳에 이렇게 못 놓아서 통백이 있으면 제일 좋은데, 예, 통백에다 그래 딱 버리시면 돼요.
어, 호퍼 있어요.
그래 딱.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 현장은 일부 청소를 많이 해놓으셔가지고 깨끗한 편입니다. 청소 한 데랑 안 한 데가 차이가 많이 나죠. <coughs> 오늘은 이렇게 건식 현장을 마치고 갑니다. 현장 상황에 따라 다르죠. 건식을 사용을 해야 될지 습식을 사용을 해야 될지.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는가요? 여기 청소 한 대랑 안 한 대랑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물론 이 현장에서 습식으로 하면 또 깔끔하긴 한데 또 하도를 바르고 페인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물기 또 말라야 돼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네, 오늘은 건식으로 사용을 임대를 하셨습니다. 네, 마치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사용하시고 혹시 또 문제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네. 자, 여기 한창 저렇게 바닥 면갈이를 하고 있죠. 이렇게 맨들맨들 기계 미장을 한 다음에 이제 에폭식을 또 작업을 하시겠죠. 하기 전에는 이렇게 먼지들을 다 제거를 해야 에폭식이 잘 발라지니까 이렇게 기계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진공청소기도 많죠. 저희가 판매하는 진공청소기도 이렇게 직진 진공청소기도 있고 많습니다. 네, 오늘은 물류센터입니다. 임대를 마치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